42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동물의 피부색 유전에 대한 자료이다. 피부색은 서로 다른 상염색체, 그러니까 서로 다른 독립되어져 있고 상염색체, 남자 여자 구분하지 않아도 되고, 세 쌍의 대립유전자, 세 쌍의 유전자가 피부색이라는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니까 다인자 유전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 결정이 된다. 그리고 피부색은 유전자형에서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유전자의 개수, A, B 종류는 상관없고 수만, 대문자의 개수, A든 B든 D든 대문자 개수만 중요하고, 이 대문자 개수가 많으면 피부색이 까매진다, 어두워진다 이런 거잖아요. 자, 개체 1의 유전자형부터 나왔어요. 라, 라, 스, 스, 라스. 그럼 이거 표현형 뭐라고 쓸까? 표현형은 그렇죠. 대문자가 3개 이렇게 쓸 거예요. 이게 표현형이라고요. 자, 그럼 볼게요. 개체 1 한번 적어보자. 개체 1은 랄라, 스스, 라스 이렇게 생겼고, 이 녀석하고 피부색이 같은, 자, 피부색이 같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얘가 대문자가 몇 개짜리 녀석이니까 3개짜리 녀석이니까 2번도 대문자가 몇 개여야 된다는 거야? 3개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2번도 대문자가 3개인데, 그러면 2번은 유전자형이 나왔나 안 나왔나? 유전자형이 좀 안 나왔죠. 그리고 그냥 피부색 같은 애랑 교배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손 기역이 태어날 때, 기역, 이걸 이제 F1인데, F1이 태어날 때 이 F1에서 유전자형이 라스 라스 라스, 얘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가 나올 확률이 얼마라고요? 2분의 1이라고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제 요 2번 찾으란 얘기네요. 2번이 어떻게 생겼나 찾아보란 얘기예요. 그래서 보면 여기서 확률이 이제 2분의 1 나와야 되는 이런 상황이니까요. 생각을 해보면 일단 요거 이렇게 독립되어 있으니까 따로따로 계산해야 되죠. 선으로 나눠 놓을게요. B도 마찬가지 이렇게 선으로 나눠 놓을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2분의 1이라는 값이 나오려면 이게 세 개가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 확률, 여기 확률, 여기 확률 곱해야 되거든. 그럼 확률을 세 개를 곱한다는 뜻인데 세 개를 곱해서 2분의 1 나오려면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이겠잖아요. 맞나요? 그러니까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인데 어디가 1이고 어디가 2분의 1인지 그걸 찾으라는 얘기거든요. 자, 여기 좀 봅시다. 1번이 large A, large A니까요. 1 나올 수 있을까요?
Large A small A 만드는 1 괜찮죠? 뭐가 되면 small a small b가 되면 그럼 곱했을 때 large A small a 나올 확률이 1이에요. 마찬가지 얘가 small b small b니까 얘가 large B large B가 되면 곱했을 때 뭐가 나올 거야? Large B small b 나올 확률은 1이죠. 전부 다 large B small b만 나오니까. 근데 여기 좀 봐요. 여기 D를 결정을 하려고 했는데 D에다가 만약에 내가 large D large D라고 한번 써볼게요. Large D large D라고 쓰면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유전자형이 large D small d, 표현형 아니고 유전자형이요. Large D small D라는 확률 보면 large D large D large D large D 요 small d랑 만나면 small d large D small d large D 요거 나오잖아요. 그럼 요거 2분의 1 되네요. 그죠? 그럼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근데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이게 만약에 large D small d가 되면요. 그러면 이거 보세요. 앞에 large D large D 곱하면 large D large D니까 요거 아니죠. 앞에 뒤에 곱하면 large D small d니까 요거 나오죠. 그리고 요 뒤에 small d랑 여기 앞에 있는 large D 만나면 얘가 나오죠. Small d small d 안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랄라, 라스, 스라, 스스. 그러면 라스가 2분의 1이야. 이것도 되네요. 그러면 만약에 small d small d도 되나 한번 볼까? Small d small d가 되면요. 앞에 거랑 만나면 large D small d, large D small d 요거 되죠. 두 가지. Small d small d, small d small d 안 돼요. 그럼 또 2분의 1이잖아요. 자, 이거 어떻게 선택하죠? 여기요. 표현형이 몇 개라고? 대문자가 3개여야 된다고. 그러면 스스, 랄라에서 이미 대문자는 2개로 결정이 됐으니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여기 2개짜리나 빵개짜리는 안 되고 누구만 된다는 거야? 여기서는 대문자가 하나, 둘, 세 개가 될 수 있는 거. 따라서 이건 안 된다. 아, 그래서 스스, 랄라, 라스. 얘가 스스, 라라, 라스. 얘가 대문자 3개짜리로서 2번이 되겠다. 이렇게 됩니다. 될까요? 자, 가볼게요. 그러면 선택지 볼게요. 기역 2에서 여기 2에서 유전자형이 스스라 만들 수 있냐 그랬어요. 그럼 생식세포니까 반 잘라야죠. 반을 잘랐을 때 스스, 랄라잖아요. 그럼 여기 small b를 못 만드네요. 그죠? 넘어갈게요. 니은, 기역의 피부색이 1보다 어두울 확률이요. 자, 기역이 요거거든요. 자손이요. 그럼 얘네들을 결혼시켜야 되겠네. 그러면 일단 퍼네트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퍼네트 사각형. 그럼 얘가 만드는 대문자 개수를 보시면 여기서 요걸 이렇게 잘라야 되잖아요. 반으로. 생식세포를 만들어서 줘야 되니까. 그럼 요쪽을 주면 대문자 여기서는 무조건 위에 거에서는 하나밖에 못 줄 거고요. B에서는 대문자가 하나도 없으니까 이건 0개고요. 그리고 여기 더하기 요 밑에서는 large D 한 개를 주거나 오른쪽 걸 주면 빵 개를 주니까요. 그럼 다 더하면 두 개이건 한 개인 거네. 아, 그럼 생식세포에다 두 개인 거나 한 개인 걸 줄 거다. 이 녀석도 마찬가지요. 요렇게 나눠보면 반 나눠보면 이쪽 거는 0, 대문자가 없고요. 요거 반 잘라주면 대문자 한 개죠, 무조건. 더하기 여기서 large D나 small d가 한 개나 0개니까 대문자가 역시 두 개나 한 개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죠? 그러면 얘가 반반 두 개짜리 반, 한 개짜리 반, 두 개짜리, 한 개짜리 이렇게 생기니까요. 자손에서는 4, 3, 3, 2 이렇게 생겨나겠네요. 자, 근데 뭐라 그랬어? 피부색이 1보다 어두워야 된대요. 근데 1이 대문자가 3이니까 3보다 대문자가 많아야 되니 뭐밖에 안 되는 거야? 4요. 그럼 4개 중에서 요거 하나니까 4분의 1 맞습니다. 디귿이요. 이 동물의 피부 복대립, 아니 복대립은 단일인자예요. 얘는 다인자니까 틀렸고요. 리을 1에서 1, 요 녀석이 생성하는 생식세포의 대문자 가지수 두 개나 한 개라 그랬잖아요. 1에서 이렇게요. 그럼 두 가지죠. 그 다음 기역의 표현형이 자손에서의 표현형이 1과 같을, 1과 같다는 건 대문자가 몇 개? 3개가 될 확률은 3개 여기 있네요. 그럼 4개 중에 2개니까 얼마요? 2분의 1 맞습니다. 비읍이요. 기역에서 나타나는 유전자형은 최대 3가지이다 그랬어요. 자, 유전자형이에요. 잘 보세요. A에서는 A의 large A large A랑 small a small a니까 뭐밖에 안 생겨? Large A small a라는 거 하나밖에 안 생겨요. 지금 요거 하고 있습니다. B에서는 small b small b large B large B니까 large B small b 요거 한 가지밖에 안 생겨요. 그런데 여기 밑에 거 large D small d고 얘가 또 large D small d니까 만나면 large D large D나 large D small d나 small d small d 세 가지가 다 생기죠. 그럼 여기 한 가지 곱하기 한 가지 곱하기 여기서 세 가지니까 총 몇 가지요? 세 가지 맞습니다. 자, 개체 1과 개체 1이 누구야? 여기 있는 녀석. 유전자형이 라스 라스 라스인 개체에서 태어나는 자손의 표현형이 개체 2와 같은 확률. 개체 2의 확률, 표현형은 대문자가 몇 개요? 3개. 개체, 그러니까 이 자손에서 대문자 3개 나올 확률을 구하래요. 그러면 개체 1은 여기 보니까 대문자 2개나 1개 주니까 퍼네트를 다시 한번 그려보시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개체 1에서는 무엇을 줄 거냐면 대문자 2개나 1개를 반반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주는 거는 large A, large B, large D 요 세 개부터 시작해서 스, 스, 스까지 가능하니까 대문자를 3개짜리를 주거나 2개짜리를 주거나 1개짜리를 주거나 0개짜리를 주겠죠. 대신에 확률이 1번 같은 경우는 대문자가 2개 아니면 1개 이렇게밖에 안 주니까 2분의 1씩이지만, 그런데 이 녀석은 이게 대문자를 3개를 만들 확률이 8분의 1이죠. 둘 중에 대문자, 둘 중에 대문자, 둘 중에 대문자, 그럼 8분의 1이잖아요.
대문자 두 개 만들 확률은 8분의 3입니다. 요거 외우셔야죠. 독립이니까. 1, 3, 3, 1, 1대 3대 3대 1. 예, 파스칼의 삼각형에서도 나오는 형태인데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자손에서 대문자 개수는 어딨냐 하면 몇 개냐면 5개, 4개, 3개, 2개. 3개랑 1개 만나서 4개, 3개, 1, 1이니까 2개, 0, 1이니까 1개 이렇게 돼요. 그런데 뭐 물어서 대문자가 3개 될 확률이요. 그럼 대문자 3개 되는 게 어디 어디 있냐 하면 여기랑 여기랑 있으니, 그러면 요 대문자 3개를 구하려면 요 값하고 2분의 1을 곱해야죠. 맞죠? 그리고 요렇게 곱해야죠. 그럼 요걸 구하려면 요렇게 요렇게 곱하게 되니까 또 이거랑 이거 2분의 1을 곱하게 되죠. 그럼 답을 써보면 어떻게 써지나? 두 가지 모두가 더해져야 하니까 2분의 1의 경우 2분의 1과 8분의 3 곱하고요. 더하기 2분의 1과 또 8분의 3을 곱해서 그러면 정답은 16분의 6이니까 8분의 아이고야 3이네요. 8분의 3 이렇게 되겠다. 그럼 이거 틀렸네. 8분의 3이다. 그럼 정답은 니은, 미음, 비음만 맞겠습니다.